어, 구독과 좋아요는
자, 가자. 테이베르스 무너진 낙원. 야, 그래도 이만 이상 오르네. 약, 약간은 효과 있네. 가만히, 가만히, 가만히. 팔라 믿고 가만히. 와. 응? 야, 개질이네. 와. 야, 피 하나도 안 나네. 팔라 살아있으니까. 야, 팔라가 꿀귀족이네, 아주. 야, 팔라가 꿀귀족이네, 아주. 와, 파, 얘, 얘 팔라도 얘, 얘 뭐야, 위핑으로 쉴드로 막네? 야, 안되겠다. 팔라, 나 이거 테이베르스용으로 키워야겠다. 팔라가 답이구나. 이렇게 날, 이거 날먹용으로 키울 수 있겠다, 이거. 어. 팔라 사이즈 나오네. 패턴을 다 막아주네, 팔라가. 중요한 거. 팔라 또 막아줘, 봐봐. 와, 지리네. 얘들아, 팔라 봤어? 와, 이거, 이거 팔라 형, 이거, 이거, 초대석 가야겠다. 이거 안 되겠다. 날 잡아서. 좀 좋은 게 아니고 완전 여기서 테이베르스에서 십사기인데? 방패로 이 번, 삼 번은 혼자 다 막아주네. 팔라 필수다. 음. 팔라가 필수네, 얘들아. 얘들아, 팔라는 졸업자 아니어도 데려가야겠다. 잘하는 애들이. 나도 팔라로 빨리 가야겠네, 이거. 지금 바, 봤는데 팔라는 졸업이 필요가 없어. 졸업자만 받아갔는데 형, 이 팔라 모셔가야겠네. 어, 지금 팔라 개사기야, 얘들아. 그냥 졸업자가 필요가 없어, 팔라가. 팔라가 어느 수준이야. 항마만 맞는 애 데려가도 돼. 항마, 항마만 차는 놈 데려가도 돼요. 일단 원 패턴 무시, 이 번, 삼 번 패턴을 다 무효화 시키잖아, 이거.